사람이 땅 위에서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태어났다. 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이 아름다운 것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 내가 말했다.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들이 육신이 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될 것이다. 당시의 땅에는 키가 크고 힘이 센 종족이었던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는데 그들은 용사였다. 옛날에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다. 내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과 그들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인 것을 보고 땅 위에 사람을 창조한 것을 한탄하며 마음에 근심하였다. 내가 말했다. 내가 창조한 사람을 온 땅에서 다 쓸어버릴 것이다. 사람만 아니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다 쓸어버릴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들을 창조한 것을 한탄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아는 나의 은혜를 받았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이다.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며 그 시대에 완전한 사람이었다. 그는 나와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름이 셈과 함과 야벳이었다. 그때에 온 세상이 내 앞에 부패하고 타락해서 그 포악함이 땅에 가득했다. 내가 땅이 부패한 것을 보았는데 그것은 땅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부패했기 때문이었다. 내가 노아에게 말했다. 모든 사람들의 포악함이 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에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다. 그래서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는 너를 위해 방주를 만들어라. 방주 안에 칸들을 막고 방수를 위해 안과 밖에 역청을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의 크기는 그 길이가 300규빗, 약 137m, 너비는 50규빗, 약 23m, 높이는 30규빗, 약 14m이다. 그 방주에 위에서부터 한 규빗, 약 50cm 아래에 창을 만들고 방주의 문은 옆으로 만들며 방주의 내부는 상층, 중층, 하층 이렇게 3층으로 만들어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땅 위에 생명이 있는 모든 육체를 하나도 남김없이 다 없애버릴 것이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죽을 것이다. 그러나 노아 너와는 내가 나의 언약을 세울 것이다. 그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너는 피와 살로 이루어진 모든 생물을 각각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하라. 새와 가축과 그리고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각 둘씩 네게로 나아올 것이니 너는 그것들이 생명을 지킬 수 있게 하라. 그리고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가지고 와서 모아두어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될 것이다. 노아가 내가 자기에게 명령한 모든 것에 순종하여 하나도 빠짐없이 다 행했다.